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 네, 9월 21일 뉴스를 한번 볼게요. 세금 부담 줄이고 대출도 완화를 하겠다. 부동산 시장 연착륙을 유도하겠다. 국토부가 집값 폭등한 20년 6월 이래 최대 규모로 규제를 해제한다. 미분양 거래 절벽 해소 이유라지만 집값 불안정 초래 우려도 된다고 합니다. 자, 정부가 21일 지방광역시 등 전국 기초지자체에 46곳 규제지역 지정을 해제하는 부동산 규제 완화를 단행했다고 합니다. 부동산 가격 폭등이 본격화된 20년 6월 이래 최대 규모의 규제지역 해제 조치다. 그래서 업계에서는 이번 규제 해제로 부담이 조금 줄어들고 대출 규제도 완화돼서 일부 중저가 주택 거래는 조금이라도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다만 수도권이 여전히 규제로 묶여있고 고금리에 추가 금리 인상이 예고돼서 하반기 경기 악화 우려도 있어서 단기간에 거래가 증가하고 가격 하락세가 반전되기는 어렵다는 의견이 많다. 그래서 지금 정부의 부동산 규제 지역 조정 결과를 볼게요. 규제 해제 지역이 있네요. 인천, 연수, 남동, 서구, 세종 이렇게 해제가 됐고, 조정 대상 지역은 경기 안성, 평택, 양주, 파주, 동두천시, 부산 해운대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와 있어요. 대구 수성구, 대전, 그 다음에 울산, 청주 여기도 다 구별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규제 유지 지역은 있어요. 역시 서울 전역은 투기과열지구다. 경기 과천, 성남, 분당, 광명, 하남, 수원 이런데, 안산, 단원, 구리, 군포, 의왕 이런 데는 여전히 규제 유지 지역이고, 조정 대상 지역도 역시 쭉쭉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규제가 다시 수도권으로 집중. 규제가 해제된 46곳 중에서 세종을 제외한 지역은 20년 6월 이후 규제 지역으로 지정된 곳들이다. 자, 수도권에서는 경기, 파주, 동두천 등 외곽 지역 5곳을 제외하면은 사실 기존 규제 지역이 그대로 유지됐다. 지난해 주택 가격 상승률이 가장 높았던 인천은 최근 들어 송도 지역 실거래가 최고가 대비 수억 원 하락한 사례가 나온 점을 감안해서 연수, 남동, 서구의 규제지역 지정 수위를 투기과열지구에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조금 낮추는 선에서 조정했다고 합니다. 세종은 17년 8월 지정된 투기지역 및 투기과열지구 규제가 5년 만에 해제가 됐습니다. 다만 가격 하락세에 비해 올 들어서도 청약 경쟁률이 많게 수천대 1에 달하는 등 투기 우려가 상존하고 추가 개발에 따른 가격 불안 가능성도 있어서 비수도권 지역에서는 유일하게 조정 대상 지역으로 남게 됐다고 합니다. 자, 부동산 업계에서는 지금 가격 하향세에 접어든 시장 분위기를 반전시킬 만큼 효과나 파급은 좀 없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지금 수도권 지역의 규제는 아직도 그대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부동산이 다시 들썩이기는 쉽지 않다. 게다가 조정 대상 지역에 적용됐던 2주택 이상 취득세 중과가 일반 세율로 바뀌면서 일부 지방권 중저가 아파트의 거래가 다소 증가할 수 있다면서도 지금 DSR 규제와 급격한 금리 인상, 주택가격 고점 인식 때문에 굳이 높은 이자를 내면서까지 주택을 매입하려는 수요는 많지 않을 것으로 본다. 지금 심리 자체가 많이 꺾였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좀 제한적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금리가 계속 오르고 거래가 끊긴 상태로 해제해도 투기 수요가 일어나거나 시장이 다시 반등하지는 않을 것이라면서 부동산 시장 침체가 지속되거나 경착륙 가능성이 있으면 정부가 재차 규제 완화를 통해서 연착륙을 유도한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지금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몰리는 수도권과 서울 같은 경우는 거의 그대로이기 때문에 크게 변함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